단독주택과 나대지 일괄 매매로 나온 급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폭 4m 내외 도로에 접해 있는 집입니다. 도로에는 광역상하수도와 오폐수관로, 도시가스 등 주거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상 2층에 단독주택 한 동과 앞쪽 나대지를 포함해서 일괄 매매로 나왔습니다. 지상 2층의 건물 규모로 2012년 11월 29일에 사용승인을 받은 단독주택은 건축면적 130.67제곱미터 약 39.5평이고요. 총 건축 연면적은 199.93제곱미터 약 60.5평입니다. 주차 2대 가능한 주차장을 갖추고 있고요. 대지 경계로 울타리와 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대지 경계 구분이 명확합니다. 단독주택은 1층과 2층을 출구를 독립적으로 해서 두 세대가 거주 가능하고요. 1층을 사용하고 2층을 전세를 주는 구조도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소나무와 유실수 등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 본전주택의 난방 연료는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층을 먼저 보겠습니다. 1층 내부인데요. 현재 집주인이 이사를 가셔서 현재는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넓게 배치해서 개방감이 있습니다. 남쪽 창으로 통창을 냈습니다. 창호는 이중창으로 단열에도 신경 쓴 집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하부장이 넉넉한 편입니다. 주방 옆쪽에 팬트리룸이 있고요. 세탁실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을 보셨고요. 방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 크기가 넉넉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파우더룸이 설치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1층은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요. 방 두 개와 욕실, 다용도실을 갖추고 있는 구조입니다. 1층을 보셨고요. 외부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2층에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양쪽으로 창을 내서 자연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열성이 우수한 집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을 사이에 두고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별도의 드레스룸을 갖추고 있습니다. 위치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욕실인데요. 역시 파우더룸을 갖추고 있고요. 샤워 부스가 설치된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2층도 방 두 개의 주방을 갖추고 있고요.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는 실용적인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 전원주택은 1, 2층 두 세대가 거주 가능한 주택이고요. 뒤쪽 부분 대지와 경계 지점으로 옹벽을 쌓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도움이 됩니다.